처음에 소개해서 나왔던 것처럼 빠질 수 없는 주제, 평창 동계올림픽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 날 개막을 했죠. 개막식 다 보셨나요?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개막식은 잘 봤고요.
예. 네.
저는 역시 희망상 그 다음에 기다리는 딱 한 가지 있었어요.
네.
기술력. 그러니까 기술, 예, 저는 한국 생각할 때는 이제 기술이 잘 발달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역시 기술력이 최고고요.
기술력. 네. 예. 아.
실수 없이 너무 잘 넘어갔거든요.
아. 예.
보람이 있었고요. 약간 자랑했습니다, 친구들한테. <laughs>
조금 전에 기술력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뒤에 기술력 기대를 했는데 뭔가 <laughs> 이렇게 미흡한 게 있었다가 나오는, 약간 긴장했다가, 아유, 예, 좋았습니다.
네,
이 코너의 특징이에요.
아, 그렇습니다.
예.
긴장하게 만들어요.
반전을 일으켜요, 우리는.
이게 이 들었다 놨다 밀당이라고 하잖아요.
<laughs> 예.
예. 이거 기자님 어떻게 보셨나요?
이제 저는 어떻게 보느냐를 얘기하는 것보다 친구들한테, 해외에 있는 친구들한테 받았던 반응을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.
네.
제 친구 한 명이 있는데요.
네네.
호주에서 교수이거든요.
아.
근데 그 친구는 예전에 한국에서 안 좋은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무슨 학회 때문에 왔을 때 자꾸 우리는 왓츠업에서 얘기를 하다가 살짝 한국을 좀 약간 비판을 하거든요. 무슨 일이 있어도 등등.
네네.
이번에는 문자를 남겼어요. 오, 알파고 예상도 못했는데 뭐 개막식 진짜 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렇게 적게 평가할 수밖에 없는 개막식이었네.
야.
깜짝 놀랐다.
예.
이런 식으로 저도 뭐, 예, 한국을 이제 알아셨네요. 이런 식으로.
마치 그 알파고 기자님께서 한국인을 대표하고 대변하는 분이신 것처럼 그쪽에서 의견이 들어와.
이제 우리는 좀 약간 한국을 가지고 이렇게 좀 논쟁이 있다 보니까 우리 사이에 좀 약간 그런 기싸움이 있어요.
네. 아, 네.
그분은 터키 사람이고 저도 터키 사람이지만 그분은 호주를 자랑하고 저는 한국을 자랑하고 마치 포켓몬들 서로 싸우듯이 <laughs> 우리 한국이 이래요.
예. 포켓몬. <laughs>
아니 호주 이래요. <laughs> 우리 둘 다 터키 사람인데 가는 나라를 그 정도로 소유화했다는 소속감을 느낀다는 의미죠.
예. 아, 아, 예. 아, 그렇군요. 아, 예. 자, 인선 씨께서 그 아까 기술력 말씀하셨는데, 그러면은 약간 예상은 됩니다만 이 개막식 장면 중에서 아, 이거 정말 인상적이었다.
네.
그렇게 생각 드셨던 부분 어느 부분 있었어요?
저는 사실은 다 관심 있게 봤고요.
네.
다 너무 재밌었고, 그 다음에 그 바빌론 타워라고 해야 되나요?
네. 예.
한국말로? 그 너무 그런 장면이 좀, 역시 <laughs> 한국은 기술이다.
아, 예.
이렇게 다가왔고요. 그 다음에 준비를 사실은 이제 러시아랑 비교하자면 준비는 다 국내에서 한 거잖아요.
네네.
러시아에서는 뭐 서커스 드 솔레이라든가 그런 도움 받아가지고 준비를 했는데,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, 근데 개막식 보면서 너무 완벽하게 한 느낌이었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성화봉, 최종봉이라고 해야 되나요?
네, 네. 네. 예.
최종봉 마지막 장면 저 울었어요.
아, 거기 진짜 울컥했어요.
이게 예, 지금도 울고 가는데 <laughs> 이제 그 북한 선수하고 여기 대한민국 선수 같이 계단으로 올라갔잖아요.
네. 네. 예.
근데 그 계단 올라가는 느낌이 뭐였냐면, 아, 이렇게 남북한 관계가 어려움을 약간 그 계단 하나씩 하나씩 밟으면서 그 어려움을 넘어가는, 저는 그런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
네. 아,
예, 참고로 제 어학당 졸업했을 때는 북한하고 대한민국은 통일하겠다 <laughs> 이렇게 논문을 썼거든요.
예, 예. 아, 그런 예언까지.
<laughs> 그래서 너무 눈물 진짜 흘렸고요.
네. 아,
이게 같이 최종봉을 올리는 그런 장면이 다른 것보다는 감동적이었습니다.
예, 예. 맞아. 조금 전에 계단 올라간 그 말씀 하셨는데, 나중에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무리 운동선수들이지만 계단이 <laughs> 너무 높아서 나중에 숨을 헐떡이고 힘들어 했는데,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그런 힘든 과정을 또 거치면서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한 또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.
힘들죠? <laughs> 네. 네.
이 통일이 꼭 이루어질 거다라는 말씀이 또 참 더 울컥하게 <laughs> 만듭니다.
그 다음에 준비를 사실은 이제 러시아랑 비교하자면 준비는 다 국내에서 한 거잖아요.
네네.
러시아에서는 뭐 서커스 드 솔레이라든가 그런 도움 받아가지고 준비를 했는데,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, 근데 개막식 보면서 너무 완벽하게 한 느낌이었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성화봉, 최종봉이라고 해야 되나요?
네, 네. 네. 예.
최종봉 마지막 장면 저 울었어요.
아, 거기 진짜 울컥했어요.
이게 예, 지금도 울고 가는데 <laughs> 이제 그 북한 선수하고 여기 대한민국 선수 같이 계단으로 올라갔잖아요.
네. 네. 예.
근데 그 계단 올라가는 느낌이 뭐였냐면, 아, 이렇게 남북한 관계
기술력 기대를 했는데 뭔가 <laughs> 이렇게 미흡한 게 있었다가 나오는, 약간 긴장했다가, 아유, 예, 좋았습니다.
이 코너의 특징이에요.
아, 그렇습니다.
<laughs> 긴장하게 만들어요.
예.
아, 이게 이 들었다 놨다 밀당이라고 하잖아요.
반전을 일으켜요, 우리는. <laughs> 예.
예. 이거 기자님 어떻게 보셨나요?
이제 저는 어떻게 보느냐를 얘기하는 것보다 친구들한테, 해외에 있는 친구들한테 받았던 반응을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.
네.
제 친구 한 명이 있는데요.
네네.
호주에서 교수이거든요.
아,
근데 그 친구는 예전에 한국에서 안 좋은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무슨 학회 때문에 왔을 때 자꾸 우리는 왓츠업에서 얘기를 하다가 살짝 한국을 좀 약간 비판을 하거든요. 무슨 일이 있어 너 등등.
네네.
이번에는 문자를 남겼어요. 알파고 예상도 못했는데 뭐 개막식 진짜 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렇게 적게 평가할 수밖에 없는 개막식이었네?
야.
깜짝 놀랐다.
예.
이런 식으로 저도 뭐, 예, 한국을 이제 알아셨네요. 이런 식으로.
마치 그 알파고 기자님께서 한국인을 대표하고 대변하는 분이신 것처럼 그쪽에서 의견이 들어와.
이제 우리는 좀 약간 한국을 가지고 이렇게 좀 논쟁이 있다 보니까 우리 사이에 좀 약간 그런 기싸움이 있어요.
네. 아, 네.
그분 터키 사람이고 저도 터키 사람이지만 그분은 호주를 자랑하고 저는 한국을 자랑하고 마치 포켓몬들 서로 싸우듯이.
예. 포켓몬.
<laughs>
<laughs> 처음에 소개에서 나왔던 것처럼 빠질 수 없는 주제, 평창 동계 올림픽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 날, 예, 개막을 했죠. 개막식 다 보셨나요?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개막식은 잘 봤고요.
예. 네.
저는 역시 희망상 그 다음에 기다리는 딱 한 가지 있었어요.
네.
기술력. 그러니까 기술, 예, 저는 한국 생각할 때는 이제 기술이 잘 발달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역시 기술력이 최고고요.
기술력. 네. 예. 아.
실수 없이 너무 잘 넘어갔거든요.
아. 예.
보람이 있었고요. 약간 자랑했습니다, 친구들한테. <laughs>
조금 전에 기술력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뒤에.
네.
우리 한국이 이래요. 아니 호주 이래요. <laughs> 우리 둘 다 터키 사람인데 가는 나라를 그 정도로 소유화했다는 소속감을 느낀다는 의미죠.
예. 아. 아. 예. 아, 그렇군요. 아, 예. 자, 인선 씨께서 그 아까 기술력 말씀하셨는데, 그러면은 약간 예상은 됩니다만 이 개막식 장면 중에서 아, 이거 정말 인상적이었다.
네.
그렇게 생각 드셨던 부분 어느 부분 있었어요?
저는 사실은 다 관심 있게 봤고요.
네.
다 너무 재밌었고, 그 다음에 그 바빌론 타워라고 해야 되나요?
네. 예.
한국말로? 그 너무 그런 장면이 좀, 역시 <laughs> 한국은 기술이다 이렇게 다가왔고요.
아, 예.